심장의 소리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심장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뭐가 어떻게 건강하더라도 심장이 뛰어야 되는데 그 심장의 소리를 뒤에 있는 난타북을 통해서 함께 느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뒤에 나오는 이 음악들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곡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박수도 쳐주시고요. 기분 좋으신 분은 여기까지 나오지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어깨춤도 추시면서 즐겁게 가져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야, 무안의 최고의 미녀들 싹 몰리는 것 같아요. 아름답고 섹시하고 귀엽고 상큼하고 그리고 원숙미 넘치고 뒤쪽은 그저 그러신 분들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전부 다 우리 무안 국민들이시죠? 네, 이게 최고라는 겁니다. 무안 국민들께서 이분들께서는 언뜻 보셔도 가정주부들이신데 우리 무안을 대표하는 최고의 어머니이자 부인이자 며느리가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출연팀이 돼서 무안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을 최고로 감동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심장이 울리는 소리를 느껴주십시오. 심장의 소리 난타 공연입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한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그대는 가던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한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그대는 가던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박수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심장의 소리는 무안타악 동아리가 되겠습니다. 31분의 회원들이 타악을 배우면서 그리고 또 본인을 향상시키며 크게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모두 다 신나게 박수 잠깐 쳐주시면서.
바로 나오세요.